자, 오늘은 Q&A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지금 많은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하나씩 한번 읽어볼게요. 자, 강민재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자, 크리님, 커맨드 아이디어를 어디서 얻나요? 보통은 제가 구상을 하고요. 아니면 시청자분들이 질문이나 요청사항 아니면 아이디어를 남겨주셔서 그거를 토대로 만들 때도 있습니다. 자, 지병사님, 캐릭터가 왜 여자인가요? 아, 이거 관련한 질문이 많아서 이거는 한 번에 답변을 드릴게요. 제가 예전부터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게임 있죠? 그런 게임을 하면은 제가 여자 캐릭터를 골랐어요. 뭐 특별한 이유는 없고 그냥 항상 여캐를 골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인크래프트를 할 때도 여자 스킨을 쓰게 됐고요. 독립하셨나요? 아, 네, 지금은 자취를 하고 있고 월세 때문에 허덕이면서 살고 있습니다. 자, 친한 유튜버가 누구인가요? 이제 친하신 분들 중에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이 아스닉님, 그리고 보그리님. 요즘엔 다들 잘 안 보이시는데 오랜만에 한번 봤으면 좋겠네요. 자, 마인크래프트는 몇 년 차인가요? 저는 2011년부터 시작을 했고요. 이제 9년 차죠. 아, 네, 성윤님 하트 감사합니다. 자, 저도 하트 보내드렸고요. 자, 예린님 몇 살이세요? 제가 안 그래도 이제 나이를 밝힐 생각으로 Q&A를 진행했는데 저는 98년생이고요. 올해로 이제 23살입니다. 자, 커맨드를 접한 계기. 이제 커맨드를 좀 본격적으로 다루기 시작한 게 탈출맵을 하나 만들고 싶은데 이제 좀 멋있게 만들고 싶어서 커맨드를 시작했고요. 자, 그 다음에 네, 아세닉님, 저랑 미적분하기로 했잖아요. 아, 네, 그렇죠. 제가 사실 미적분 배울 때 학교에서 많이 졸아가지고 이번 기회에 다시 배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시간 날 때 한번 같이 하도록 하죠. 근데 조금 무섭네. 자, 도롱티비님, 자, 기별한 커맨드 어떻게 구성하셨는지, 이거는 보통 제가 생각을 해놨다가 메모를 꼼꼼하게 해둡니다. 메모한 걸 하나씩 만들어서 영상으로 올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코딩과 관련된 전공인지, 제가 구체적으로 전공을 밝힐 수는 없는데 일단 코딩 관련된 전공은 아니죠. 그리고 어째서 이름이 채널 송애정인지, 이거는 위에서 다 답변 드린다는 걸 깜빡했네요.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여캐 스킨을 쓰니까 프로필도 자연스럽게 이제 여자 캐릭터 프로필이 됐고요. 채널 이름 같은 경우도 이제 여캐니까 자연스럽게 여자 이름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노코멘트 할게요. 자, 마크를 접하게 된 이유. 제가 2011년도에 시작했다고 했죠. 그때가 이제 중학교 때였는데 그때 친구가 마크를 추천해줘서 꾸준히 하고 있고요, 지금까지. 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 사실 유튜브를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었어요. 예전부터. 그냥 막연하게 주제를 뭘로 할까 생각을 하다가 그나마 이제 잘할 수 있는 게 마크겠다 싶어서 마크 command로 주제를 잡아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자, 술래잡기 command, 이거를 알려달라는 것 같은데 따로 나중에 영상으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진하다가 벽에 부딪히면 한 칸 뒤로 밀려나는 command, 이것도 제가 나중에 생각을 했다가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command를 왜 그렇게 잘하나요? 글쎄요. 그냥 오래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수준에 도달한 것 같습니다. 자, 구독자 1000명 소감. 아, 이거 굉장히 좋죠. 일단 뭐 당장의 목표를 달성한 것 같아서 굉장히 기쁩니다. 자, 1000명 이후로는 이제 성장폭이 좀 많이 커졌는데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자, Q&A의 마지막 멘트. 사실 뭐 생각해 둔 게 없는데 일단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마크 command는 어디서 많이 알아오시나요? 일단은 뭐 기존에 있던 command들은 제가 옛날부터 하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터득을 하게 된 거고, 이제 요즘에 업데이트되는 command 같은 경우에는 마인크래프트 위키나 아니면 가끔씩 개발자들 트위터를 방문하기도 하고요. command를 언제부터 시작하셨나요? 이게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한 게, command 자체는 뭐 마크 시작하면서부터 동시에 시작했다고 봐야죠. 근데 사실 그때는 지금 같은 command가 없었죠. 뭐 게임 모드나 그런 건 있었는데, 이제 요즘 같은 command가 나오기 시작한 거는 제가 생각하기로는 1.5.2 버전이 아닐까 싶은데요. 뭐 그때부터 뭐 본격적으로 이제 command를 시작하기도 했고, 뭐 그때부터라고 보면 되겠네요. 마인크래프트를 시작하게 된 계기, 이거는 위에서 답변을 드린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1주 3영상. 이건 사실 좀 힘들죠. 1주 3영상을 시작한 지가 거의 2달 반 정도 됐는데 최근에는 조금 바쁘다 보니까 조금 힘든 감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거는 전부 답변을 드린 것 같고, 자, 이것도 답변을 드렸죠. 자, 이것도 구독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보그리님, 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굉장히 command를 다루는데 능숙하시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번에 죽음을 감지하는 command를 한번 제보를 해주셨는데 그게 보니까 굉장히 논리적으로 짜임새 있게 잘 만드셨더라고요. 이제 그 밖에는 이제 조금 귀엽다? 자, 그 다음에 전설의 마수님, 자, 이거는 말씀드렸죠. 자, 그 다음에 토커님. 자, 이거는 위에서 답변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은찬님. 이것도 나이는 말씀드렸죠. 자, 그 다음에 유우님. 이걸 Bedrock에서 command로 감지하려면 조금 제한적인 방법을 써야 됩니다. 이제 replace item을 이용해서 내구도가 1인 방어구를 줘서 방어구가 감지되지 않으면 command를 실행하거나, 아니면 이제 멀쩡한 방어구를 입히고 특정 내구도의 방어구를 클리어해서 감지하는 방법도 있겠죠. 자, 아무튼 이렇게 조금 제한적인 방법을 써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마프커님, command는 독학이신가요? command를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터득하게 됐고요. 자, 모바일 버전 command는 올리실 생각 있으신가요? 이런 질문이 굉장히 많아요. 자, 이걸 말씀드리자면 제가 올리고 있는 건 Bedrock Edition이고 command 관련한 건 이제 전부 다 호환이 되고요. 이제 가끔씩 모바일에서 안 되는 기능이 몇 개 있긴 한데 그거는 제가 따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예전에 구조물 블록의 내보내기 기능, 이게 윈도우에서만 가능하고요. 자, 그 다음에 동사님, 스코어보드로 체력바를 구현할 수 있나요? 네, 이거는 뭐 특정 점수를 가지고 있는 플레이어에게 타이틀을 통해서 체력바를 표시하는 방법이 있겠죠. 다만 이게 좀 점수의 간격이 촘촘할수록 노가다가 심해지겠죠. 자, 그 다음에 저스티스님, 현재 제작 중이거나 준비 중인 맵이 있나요? 자, 만들고 싶은 맵은 하나 있는데 그냥 생각만 하고 있고 아마 생각으로 끝나지 않을까 싶은데. 자, 그 다음에 어쿠님, 자, 이거는 답변을 드렸죠. 자, 그 다음에 네, 이거는 command 기초 강좌 같은 거를 조금 올리면 어떻겠냐 이런 질문 같은데, 사실 제가 예전에 올린 게 몇 개 있어요. 스코어보드 기초 강좌라던가 이제 기초적인 내용을 다룬 적이 있는데 그런 게 사실 수요가 없어요. 아무래도 다른 영상들에 비해서 조회수나 시청 시간이 떨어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뭐 command를 응용해서 올리는 쪽으로 가게 됐고요. 자, 물론 이런 걸 좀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면 다시 올릴 생각은 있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자, 그 다음에 브렌다님, 본업 무엇인가요? 제가 딱히 본업이라고 할 만한 게 없어요. 지금은 그냥 학생 신분이고, command 공부 따로 웹사이트가 있나요? 뭐 그냥 가끔 참고하는 사이트로는 마인크래프트 위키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일루미나티가 맞나요? 이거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이거는 말씀드렸고, 자, 그 다음에 자, 이거 위에 세 개는 말씀을 드린 것 같고, 자, 건축 분야에 관심이 있는지. 아, 네, 싫어하진 않습니다. 다만 이제 너무 큰 건축물은 제가 실력이 부족하기도 하고 좀 지루해지는 감이 있어가지고 좀 작게 작게 만들고 내부 꾸미는 걸 좋아해서 그렇게 건축하면서 놀고 있고요, 가끔씩. 네, 그러면은 자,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들 한 번씩 다 읽어봤고요. 아, 맞다, 이거 Q&A 마지막 멘트 짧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그러면 사랑해요.